정금사라고 있습니다. 저렇게 오랫동안 저 가게를 운영해온 곳인데요. 지역에 애기들 돌잔치라든가 또 결혼식 때 이렇게 시계 또 약 넣어주고 고쳐주고 지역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봉사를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죠. 지금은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예전 같진 않겠지만 정금사에 들어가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마을 미디어 팀에서 촬영 나왔습니다.
아이고, 촬영 안 해도 돼요.
<laughs> 가게 안에만 이렇게 좀 소개. 이 가게 한 지 막 오래되셨지? 제일 처음 언제 시작하셨을까?
69년.
아유, 굉장히 오래 하셨네.
69년도에.
옛날에는 돌대나 돌반지 이렇게 100일 때, 또 결혼식 때 이렇게 예물들 많이 이렇게 맞추고 손님들이 많았었을 걸로 보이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손님이 없죠. 예. 시대의 변화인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래도 꿋꿋하게 이 정금사란 간판을 달고 여기까지 오늘날까지 이렇게 점포를 열고 있는 거는 지역 주민들한테 좋은 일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없으면 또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아직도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여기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지역 주민들이 많이 시계 양로로도 오고 손주들 돌반지, 돌팔찌 이렇게 구입하고 또 아가씨들은 귀걸이도 이렇게 구입하러 오곤 합니다. 그래도 시계랑 다 같이 이렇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곳입니다. 또 우리가 일상생활을 이렇게 살아가자면 필요한 것이 있는데 또 여기 없다면 또 먼 곳으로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점포를 꿋꿋하게 지켜주시는 것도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자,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 영해식당이라고 있습니다. 야간 횟집 옆에. 이 영해식당은 그 옛날부터 아주 오래도록 60년 동안 1954년도에 시작해서 지금껏 어머니하고 아들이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밀냉면이라고 하는데 지역 주민들은 여름이 되면 밀냉면이라고 하지 않고 냉우동 먹으러 가자고 이렇게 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밀냉면으로 이렇게 외부에 소개되면서 밀냉면이란 이런 걸로 바뀌었는데요. 굉장히 오래된 식당이어서 안녕하세요. 몽생이TV에서 촬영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가 넘어가지고 한가하군요, 지금. 네. 굉장히 바쁜 식당인데 <laughs> 맛있기로 소문난 식당이고 이제는 완전히 어머니에서 아들로 다 승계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지역 주민들이 여름만 되면 냉우동 먹으러 가자 하면 여기 오곤 하는데요. 굉장히 60년 동안 꿋꿋이 이곳을 지키면서 지역 사람들에게 별미인 냉우동을 이렇게 제공해 주기도 하고, 상호도 그대로 영해식당으로 여기 여자 사장님, 우리 이제 남자분의 어머님 되시는데 아직도 건강하시네요. 앞으로도 몇십 년은 더 굳건하게 잘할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별미인 냉우동을 먹으려면 배달시킬 때는 아주 1시간 반 정도는 보통 기다리는 곳입니다. 이곳이. 장소는 좁아도 손님은 항상 들끓는 곳이어서 이곳이 있음으로 인해서 아주 우리 청년들은 전날 술을 많이 마셨을 때 뒷날 모이게 되면 야, 해장하러 영해식당 가서 냉우동 좀 먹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래서 여기 와서 또 뭐 냉우동이 어떠니 저떠니 이 지역의 냉우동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하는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소중한 아주 추억의 상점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5 탑 5군데의 추억의 상점을 둘러봤습니다. 더 많은 내용으로 더 좋은 알찬 내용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요. 오늘 선택한 날이 너무 무더워가지고 생각처럼 잘 안 나왔지만 그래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